저희 아트 투어는 좀 기존의 갤러리만 다니는 그런 아트 투어는 조금 다른 형식입니다. 저 공간에 스토리를 담아내는 그런 아트 투어로 좀 진행할 계획입니다.
오늘 주제는 흐름이라는 주제로 운현궁에서 성당까지의 과거, 경인미술관에서 케이씨디에프까지의 현재, 마그리트전을 통해 미래의 우리 그 예술이 어떻게 발전할 것인가에 대해서
서울에 오 대 궁궐이 있어요. 경복궁, 창덕궁, 창경궁, 덕수궁, 그리고 운현궁. 네, 네, 네. 운현궁. 어, 이거, 이거 끄덕이시면 안 돼요. 운현궁은 오 대 궁궐 아닙니다. 어? 오 대 궁궐이 아닌데 궁이래요. 여긴 왜 궁이라는 이름이 붙었을까요? 이는 동쪽 방향을 뜻해요. 동대문의 옛날 이름은 흥인지문. 원래 이름이 옛날 이름 원래 이름이 흥인지문이 맞아요. 흥인지문에 인자가 들어갑니다. 의는 두 번째 의는 서쪽을 뜻해요. 저 서대문의 원래 이름은 문의문입니다. 예, 남쪽 방향을 뜻합니다. 당연히 우리나라 국보 일 호 숭례문 정확합니다. 지, 지는 북쪽을 뜻합니다. 소지문이라고 합니다. 시는 그럼 어디 있을까요? 어디 어디가 좋죠? 가운데 맞아요. 가운데 있습니다. 아우, 역시 센스. 어? 그럼 이 신이 들어간 종로에 있는 가운데 있는 건물 뭐가 있을까요? 종각. 종각, 종각은 신, 신, 종각. 보신각. 보신각 정답입니다. 와. 옛날 이제 위에 위에 구멍이 이렇게 잘 해놨었는데 구멍이 갑자기 커지게 된 이유는 사람이 사는 게 줄 알기 때문에
어, 여기 좋다잉.
작가에 대한 내용을 찾아볼 수 있고 전시 키, 키포인트를 한 세 번 찍어드릴 거예요. 관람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인상파의 색감에 영향을